안녕하십니까. 주택관리 전문 채널 아파트 티비의 김근식입니다. 지난번 그 시간에는 그 지난 삼사십 년 동안 학자들이나 그 전문가들이 꾸준하게 제기해온 관리의 문제점들이 공동주택관리법으로 잘 제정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현재 관리 업무가 그 제도 도입 취지대로 운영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동주택관리법이 잘 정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파트 비리 사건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고 어, 이른바 갑질로 표현되는 입주자의 그 일탈 행위, 그리고 주택관리사들의 업무 행태나 업무 형태나 고용의 불안정이 계속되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천구백칠십구 년도 공동주택관리령이 도입될 당시 그 이전 이 관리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공동주택관리령 제정 도입 당시에는 그 사적 자치의 원칙이 우선됐기 때문에 사실은 아파트 단지 관리 개념이 아파트 단지 전체를 한 세대로 보고 집주인이 단지를 관리한다, 그런 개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주민대표를 뽑아서 자영회를 구성한 다음에 자영회의 지휘 감독하에 고용인을 몇 사람 뽑아가지고 그 고용인들로 하여금 관리를 시킨 것이죠. 어, 단적으로 얘기해서 천구백구십 년도에 주택관리사 제도가 도입되고 난 다음에 그 입주자들은 공공연하게 주택관리사들을 집사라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그 관리 관행을 보면은 집사, 그거 맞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를 고용해 놓고 그, 그 집사 밑에 청소원이나 경비원, 뭐 전기기사 등을 그 채용해서 어, 집사를 지휘관리해서 자영회가 직접 관리를 했다. 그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관리 책임자라는 용어는 팔십삼 년도에나 나옵니다. 팔십일 년도 공동주택관리령 전부 개정을 했을 당시에 자치관리기구라는 용어가 나오고 자치관리기구의 기술인력과 장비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도 자치관리기구 책임자라는 용어는 팔십일 년도 전부 개정할 때도 안 나왔습니다. 기술 인력과 장비의 기준을 만들면서도 관리 책임자라는 개념은 없이 자영회가 직접 운영하는 것으로 돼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팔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자치관리기구의 책임자, 관리소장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때의 그 입주자 대표회의가 관리기구를 지휘 감독한다 라는 조항이 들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전에는 지휘 감독이라는 용어가 필요 없었습니다. 자영회가 직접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자영회가 자영회를 지휘 감독할 수는 없는 거니까 팔십일 년도까지도 그런 용어가 없었는데, 자치관리기구라는 것이 법제화되면서 그 자치관리기구를 입주자 대표회의가 지휘 감독한다, 이런 용어가 들어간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자치관리기구와 독자적으로 독립된 집행권을 행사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 지휘라는 용어 때문에 주택관리사 제도가 도입된 다음에 어, 감독관청하고 상당히 많은 마찰이 있었습니다. 그 주택관리사 제도 도입의 취지가 법령에 따라 소신을 갖고 그 업무를 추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의결기구의 지휘를 받아가지고 어떻게 이것이 집행기구가 독립적으로 소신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해서 지휘를 삭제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꾸준하게 했었습니다. 결국 십 년이 지난 다음에 구십구 년도에 가서야 그 지휘감독에서 감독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그 주택관리사 제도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제대로 정착이 되지 않고 있느냐 하는 원인을 그 정부 정책 실패가 한 두 가지 정도의 정책 실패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주택관리사 제도가 정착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정책 실패는 주택관리사가 관리사무소 내에서 차지하는 위치에 대한 그것을 잘못 설정해서 정책화되는 과정에서 잘못 설정됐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저희 주택관리사 제도를 도입할 당시에, 뭐 도입 이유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도입할 당시에 관리사무소장, 그러니까 주택관리사의 그 주택관리사를 양성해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두 가지 측면에서 아주 깊게 논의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관리사무소 내에서 주택관리사의 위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소속에 관한 문제였었습니다. 과연 소속에서의 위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가 연구가 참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정책화하는 과정에서 어, 제도화하는 데 실패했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 관리사무소 내의 위치 문제가 과연 그 당시에 어떻게 연구가 됐었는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리소장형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있었던, 그러니까 팔십삼 년도에 자치관리기구라는 그 제도가 도입이 돼가지고 관리 책임자라는 용어가 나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관리소장이죠. 그 관리소장으로 그 주택관리사를 그 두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는 총무형으로 두느냐 하는 문제죠. 관리사무소장으로 둘 때는 입주자 대표회의하고 관리사하고 관리 책임자로서 어, 업무를 추진하게 되는 것이죠. 그 관리소장형으로 했을 때의 장점은 그 관리 책임자로서 실제로 자기 책임하에 소신을 갖고 관리를 할 수 있게 된다. 주택관리사 제도 도입 취지입니다. 그것이 확실하게 된다. 그 다음에 그 정부기관이나 지자체에서 관리상의 문제점에 대해서 소통이 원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용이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그, 그 당시에 그 연구자들이 하나 그 실책을 범한 것이 기존의 관리소장들이 시험에 많이 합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관리소장들이 관리사로 전환이 쉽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들의 경험과 기존 체계를, 체계가 잘 융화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한 가지 단점으로는 새로이 선출된 주택관리사가 적응할 때 과도기적으로 부적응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그 다음에 기존의 관리소장들이 반발을 하지 않겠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자들이 생각할 때는 기존의 관리사를 관리사로 인정을 하고 이 제도를 시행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점도 연구를 했습니다. 그 연구, 그 결과는 어, 결국 관리사로 전환시킨다 하더라도 이 제도 도입의 취지인 관리의 전문성을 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결국은 새로이 주택관리사를 양성을 해야 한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겁니다. 어, 그래서 이들에게는 그 일 차 시험 면제라는 특혜를 줘서 가급적 흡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느 기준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흡수하는 것으로 이렇게 그 제도화가 됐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총무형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총무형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관리소장을 그대로 두고 그 밑에 과장급으로, 그러니까 총무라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총무로 근무를 하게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관리소장이 있고 그 밑에 주택관리사를 둬서 그 관리소장을 도와서 업무를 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문제는 그, 그 당시에 관리 체제를 크게 혼란시키지 않고, 어, 제도가 도입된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주택관리사가 일반 관리 책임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 기술성이 강한 기능직 전문가가 될 것이다 라는 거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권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책임 관리는 이루어지기가 힘들다 하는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보면은 관리자가 총무로 갔을 경우에 관리소장, 기존의 관리소장은 제대로 최고 책임자로서의 업무를 수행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주택관리사의 입장이 정부에서 내려보낸 감찰자의 입장으로 돼가지고 여러 가지 융화하기가 어렵고 적응에 실패할 것이다 하는 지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소장형하고 총무형의 장단점을 그 잘 섞어가지고 그 생각해 본 것이 그 다음에 나오는 그 혼합형입니다. 그 혼합형은 기존의 관리소장하고 하고, 그 새로이 선출되는 관리소장이 그 혼합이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관리소장은 기존의 관리소장, 총무는 주택관리사, 또는 어 작은 단지 관리소장은 어 주택과 새로 선출된 주택관리사가 하고, 큰 단지에서는 기존의 관리소장을 그대로 두고 총무로 주택관리사로 선출된 사람들을 고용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되겠다 하는 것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 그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의 연구 결과는 관리소장의 위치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관리소장형으로 두느냐, 총무형으로 두느냐, 또는 그 혼합형으로 두느냐 하는 세 가지 형태로 그 연구를 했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 정책화되면서 정책 실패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마도 이 정책 실패는 상당히 의도된 정책 실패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공동주택관리령 그 이십오 조에 보면은 혼합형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그 제도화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 공동주택관리령 이십오 조에 보면은 그 관리 책임자 외에 어, 보조 책임자로 주택관리사 등을 둘 수 있다, 이렇게 했죠. 그 실질적으로 주택관리사 제도가 도입되면서 주택관리사 등의 임용에 관한 특례에서 기존의 관리소장들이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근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팔십칠 년 구월 오일 날 제도 도입하면서 그 부칙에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만 칠 년을 그 제도를 사실상 유예시킨 겁니다. 물론 그 거기까지 근무할 수 있는 사람들이 기준을 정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기존의 관리사격, 관리사무소장이 그 시점 당시에 관리소장을 했거나 그 전에 이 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사람들을 한시 자격자라고 해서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근무토록 했습니다. 정책 실패라고 저희가 주장했던 것은 그 실질적으로 자격을 갖는 거나 마찬가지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시적 자격자의 명단을 공개하라는 저희들의 요청에 건설부는 끝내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일 차 시험을 면제받는지 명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짜인지 진짜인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자체가 큰 문제입니다. 가짜가 계속 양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주택관리사 협회에서 거의, 거의 이천여 건에 달하는 고소 고발이 있었던 겁니다. 한시자격자의 명단을 알질 못하니까 일단 고소를 해놓고 확인해 보면은 한시자격자가 있고 가짜로 취입한 사람들이 있고 이런 사실들이 나타납니다. 사실은 시험이 일 차 면제가 됐기 때문에 그 특혜를 받는 사람들의 명단이 공개가 되었음에도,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공개 안 됐습니다. 일 차 시험 면제받은 사람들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이거 저희들이 알 길이 없었습니다. 더욱이 구십삼 년도에 가면은 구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주택관리사 보가 근무하는 삼백 세대, 오백 세대 미만이죠. 오백 세대 미만의 단지에서는 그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아니고 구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연장까지 해줍니다. 그러니까 구 년을 연장을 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생존권의 문제라고 해서 그 기존의 관리소장들이 헌법소원까지 제출하는가 하면은 구십육 년도 초반에는 이월 달이죠. 행정쇄신위원회에서 삼백 세대 미만 아파트는 관리, 주택관리사의 의무 배치 조항을 면제한다는 결정을 내서 사 대 일간지에 크게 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때 크게 반발해가지고 결국은 그것을 무효화시켰습니다만 이것이 정책 실패의 첫 번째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그때의 그 기존의 관리소장들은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집사의 역할에 충실했던 사람들입니다. 주택관리사 제도 도입 취지의 첫 번째가, 어, 법령에 따라 소신 있게 업무를 추진하도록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은, 어, 지금 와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좀 과한 얘기라는 생각은 들지만 사실 그 자영의 지휘 감독을 받아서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데 익숙해 있는 사람들이고, 그 관습이 그 칠 년 내지 구 년 동안 연장시킴으로 해가지고 아예 고착화 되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것이 주택관리사에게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어, 지금까지도 그 업무 형태의 자주적인 독립성을 갖지 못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주택관리사 제도 하에서도 무려 구십육 년까지 칠 년 동안을 지휘 감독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결국 지휘가 구십구 년도에 가서야 지휘 감독이 감독으로 바뀌었습니다만, 이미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기구와의 업무 형태, 관리주체와의 업무 형태는 자영의 시절, 그 시절에서 조금 더 변함없이 고착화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도 어, 저변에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관리 주체가 어, 소신을 갖고 일을 할 수가 없다. 물론 그 영향력이 인사권까지 미치기 때문에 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도 도입 당시에 관리소장의 자리를 제대로 찾아주지 못한 그 정책적인 실패, 그것을 저는 제일의 정책적인 실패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그 당시에 좀 힘이 들었더라도 제도 정착하기가 혼란스러웠더라도 과감하게 관리사무소장은 주택관리사로 하도록 처음부터 추진을 했었던지, 아니면은 한시적인 자격자들을 명단을 공개하고 그 주택관리사 제도 도입 취지에 반하는 업무를 할 경우에 강력한 징계를 그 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그 오랜 동안 관습에 젖은 그 집행권에 대한 주택관리사 도입 취지가 제대로 형성이 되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한시 자격자들이 또는 가짜 관리소장, 자격 없는 관리사무소장들이 근무를 해도 처벌 조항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관리사무소장에 대한 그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주택관리사 제도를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한시 자격자가 누군지 명단도 공개하지 않고 일 차 시험 면제까지 받습니다. 그 다음에 가짜가 근무를 해도 형사 고발을 해도 처벌 조항이 없다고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관리기구는 입주자 대표의 지휘 감독을 받도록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 관행이 그대로 자영의 때의 관행이, 관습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주택관리 업무 형태가 고착화되었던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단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시정해 줄 것을 요청을 했던 것이고, 그 요청 사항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 구십팔 년도 공동주택관리법 제정 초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관리소장 그의 위치에 대한 그 제도 도입 초기의 정책 실패가 지금 그 관행이 그대로 연장이 되기 때문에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관습 속에서 헤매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것을 첫 번째 정책 실패에 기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두 번째는 소속에 대한 주택관리사 정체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얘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요거 문제는 어, 잠시 후에 이 부에 이거 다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금이 새벽 네 시인데 날씨가 쌀쌀해 가지고 위에 그냥 집에서 입던 겉옷을 하나 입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뵙겠습니다.